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원더굿 라이프의 행복 전도사 전창진입니다. 오늘은 리스 대 렌트 가장 중요한 거를 여러분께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유튜브를 많이 보는데 정말 잘못된 정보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제가 7년간 장기렌트, 리스 이런 사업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를 여러분께 알려드릴 거예요. 리스로 구입하면은 절대 안 되는 것들, 그리고 렌트로 구입해도 절대 안 되는 차량들이 진짜 많아요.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여러분이 어떻게 구매 방식을 이어갈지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의 원더굿라이프.
렌트 대 리스, 정말 여러분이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하나죠. 우선 수입차부터 한번 알려드릴게요. 수입차는 장기 렌트를 하시면은 정말 불리합니다. 굉장히 비싸요. 네, 그게 어떤 것 때문에 그러냐면 국산차는 중간 유통, 대리점 출고가 아니고 공장에서 바로 고객한테 넘어가는 시스템이에요. 예를 들어 강남에 대리점이 있어요. 근데 이 건물 임대료나 영업사원 수수료도 줘야 되고 이런 것들을 거치지 않습니다. 공장에서 바로 여러분이 뽑으시면 된다고 보셔도 되는데, 예를 들어 BMW를 구입을 해요. 근데 BMW는 딜러사가 한 7개에서 10개 정도가 있는데 무조건 대리점이나 영업사원을 거쳐가야 되는 시스템이라서 만 대를 구입을 해도 할인이 많이 되지가 않아요. 근데 일시불 할인이랑 장기렌트 할인이랑 똑같은 거예요. 장기렌트는 이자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IRR이라고 하는데 4%에서 8%의 이자율이 나와요. 자, 근데 왜 저렴하냐? 국산차는 차량을 대량으로 구입하니까 예를 들어 현재 QM6 같은 경우는 20% 할인이 들어가고요. 쏘렌토 하이브리드 10% 이상이 할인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리고 렌트사에서 구입을 할 때 취득세도 감면이 되고요. 렌트차 자체가 영업용 차량이기 때문에 나라에서도 취득세를 다 받지를 않아요. 그리고 자동차세도 82,500원이었나? 그 정도밖에 자동차세를 납부를 하지 않습니다. 1년에. 이렇게 많은 종류의 렌트사들이 있어요. 근데 렌트사마다 보험료가 다릅니다. 그리고 렌트사마다 뽑는 차종도 달라요. 예를 들어 어떤 렌트사는 기아 자동차를 몇만 대씩 구입을 할 거고, 어떤 렌트사는 르노 삼성, 또 어떤 렌트사는 쉐보레의 차종을 전략적으로 구입을 할 거예요. 이제 5년 이하가 된 국산 신차 기준으로 10대 중 7대는 하허호 이런 거밖에 없어요. 여러분이 번호판을 보시면 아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장기 렌트는 생긴 지가 별로 안 됐습니다. 지금은 메이저 렌트사가 한 22개 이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수입차는 장기 렌트가 정말 불리한데, 수입차는 3.3% 공제를 받는 프리랜서 분들은 운용리스나 할부 이 두 가지를 비교를 하시는 게 좋아요. 4대 보험이 가입되어 있는 직장인분들은 웬만하면 다 할부가 이득이에요. 물론 일시불이 가장 이득이죠. 근데 일시불로 구입을 못 하시는 분들은 할부가 가장 이득일 경우가 높습니다. 또는 금융리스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할부랑 똑같은 방식이라고 보셔도 돼요.
이 두 가지 중에 하나가 이득이고 3.3% 공제를 받는 프리랜서분들은 운용 리스가 이득인 경우도 많아요. 사업자분들은 웬만하면 다 리스차로 뽑으시죠. 근데 일반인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국산차는 장기렌트 할부 일시불을 다 비교를 해보셔야 돼요. 사업자는 웬만하면 장기렌트가 이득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어느 정도 장기렌트가 이득인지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예전에는 리스가 이자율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막 8%, 10%이 정도였어요. 예전에는 뭐 예를 들어 수입차를 구입할 때 보통 한 800만 원 할인이 들어갔으면은 우리 리스사에서 하면은 1200만 원까지 할인해줄게 하고 이자율을 막 12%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정말 소비자들이 똑똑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평균적으로 한 4.4%, 4.2%, 4.8%이 정도의 이자율이 붙어요. 그리고 중고차도 한번 볼게요. 소렌토 하이브리드 이륜 기준으로 굉장히 비쌉니다. 완전 풀옵션을 다 넣어도 신차가가 4,647만 원인데 1년 된 차량 같은 게 6,000km나 탔는데도 5천만 원이 넘어갑니다. 그리고 중고는 할부로 하시면 절대 안 돼요. 이자율이 막 14%, 11.9% 이런 차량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신용등급이 1, 2등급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정말 일시불로 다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장기렌트 같은 경우는 재고차들도 굉장히 많아요. 이제 렌트사에서 50대, 100대 이렇게 계속 계약을 넣어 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 이 옵션, 이 옵션 할래요, 이렇게 위 번호로 문의를 주셔서 여러분이 직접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대리점에 꼭 가보시고 한 18개월 걸리는 차량들도 거의 일주일 이내로 뽑을 수 있는 차량들도 굉장히 많아요. 물론 여러분들이 정말 필요로 하는 옵션들을 다 추가를 하시면은 뭐 3달, 4달 걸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렌트사에서는 여러분이 가장 원하는 옵션, 인기가 많은 옵션들을 대량으로 구입을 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한 달 이내로 받을 수 있는 차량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제가 예전에부터 설명을 드렸는데 중고차 장기 렌트는 정말 좋지 않습니다. 제 영상들을 많이 봐주시면은 여러분이 차량 구입을 하거나 또는 할인 프로모션을 많이 받을 때 이득이 되는 영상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결론은 수입차는 웬만하면 할부가 좋다. 그리고 국산차는 웬만하면은 빨리 나오는 차량 중에는 장기 렌트가 더 좋다. 여러분이 꼭 비교를 해보시는 게 좋아요. 물론 사업자분들은 수입차, 리스를 굉장히 많이 하시지만 개인분들은 할부나 일시불로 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장기 렌트랑은 꼭 비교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모든 딜러사, 모든 렌트, 리스, 할부사를 다 비교를 해서 가장 저렴하게 견적을 해드리는 신차 구입 플랫폼 원더굿라이프에 제가 7년 동안 운영을 한 회사고요. 저도 마찬가지로 자동차를 굉장히 좋아하고 차를 굉장히 많이 바꾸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처음에 저도 물론 중고차로 구입을 했었고 자동차를 정말 꼼꼼하게 많이 비교를 하는 습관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실제로 장기렌트 차량이 3대가 있는데 이게 훨씬 더 이득이라서 저는 이걸로 구입을 했어요. 저희 어머님도 장기렌트가 왜 이렇게 좋아? 그래서 어머님도 실제로 QM6를 장기렌트로 구입을 하셔서 타고 다니시고요. 제가 리뷰로도 한번 남겨드릴 테니까 우선 여러분은 꼭 비교를 해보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신차구입 플랫폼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리고, 네, 앞으로도 정말 많은 할인 정보 이런 것들을 받아보실 수 있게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저희가 여러분뿐만이 아니고 여러분이 사랑하는 가족분들도 조금이라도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도록 제가 영상으로 최선을 다해서 보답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